유행 탈 때 확 벌어야 돼. 야, 설마 이거? 아니구나. 아니, 손님 왜 욕을 하고 그래! 아, 또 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거. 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오, 방배! 어이, 손님, 우람해 보이십니다, 이거. 여자 홀리겠어, 여자 홀리겠어. 등발 좋은 거 봐. 가죽 장갑. 아유, 감사합니다. 가죽 장갑도 잘 팔리고 좋아. 드래곤 엘름? 와! 손님! 드래곤 잡으러 가세요! 와, 손님! 감사합니다! 야, 진짜 모자가 무슨. 야, 야, 나 모자 가게로 바꿔야겠다, 이거. 모자 완전 잘 팔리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어. 매진이 다 팔렸어. 야, 나 wizard 모자 일곱 개, 일곱 개 장착했다. 다 뒤졌다. 자, 저희 힙합 모자 팝니다. 야, 요즘 대세라죠? 이거 없으면은 왕따예요. 이거 없으면은 길 가다가 소매치기 당합니다. 이거 있어줘야지 파티 껴줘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 wizard 모자, 이거 힙합, 힙합 모자 하나 사세요. 이거 파티 껴줘야지. 어, 파티 낍니다. 그래야지. 오. 그래, 내가 물약, 그래, 물약이 좀, 어차피 물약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냅두고, 이거. 살 사람은 사, 이거. 그지? 아, 다른 것도 사볼까? 자, 방패도 두 개 사고요. 돈 지금 많이 들어왔으니까. Wizard robe 백오십 골드? 좀 비싼데? 그 물약은 그 꾸준히 단골 손님을, 단골 손님을 유도하기 위해서 물약은 좀 사놔야 될 것 같아. 어, 방, 어, 아, 가죽, 가죽 장갑 팔린 줄 알았네. 손님, 이거 힙합 모자 사러 오셨구나, 이거. 그래, 이거. 아이씨. 아이! 아, 힙합 모자 들고 도망가네, 저거! 아이씨. 아이, 너무 잘 팔려가지고 내가 지금 경계심을 잃었어, 이거. 너무 잘 팔려가지고 도둑도 있다는 걸 깜빡했어. 아, 이거 정말 날쌔게 도망가는구만. 괜찮아, 아직 돈 많이 벌었으니까.
자, 방패, 방패 사가시고요. 어이, 뭐, 구석구석 이렇게 먼지가 많아. 자, 물약 삼 골드. 어우, 장갑도 잘 팔려, 이제. 어휴, 소문났어, 소문났어. 이거 입소문 나가지고. 퍼졌어, 퍼졌어. 아, 모자 가격 올릴까? 오십오 원으로? 좀 너무 싸게 팔았지? 그래, 이제 좀 원가로 팔아야겠다. 감사합니다. Wizard robe가 없대. 아, wizard robe 사러 오셨구나. 저것도 사는구나. 어휴, 가죽 장갑도. 어휴, 어휴, 물약도. 가죽 장갑 없네요. 가죽 장, 가죽 장갑 이제, 누가 요즘 가죽 장갑 장사하니, 이거 모자 장사해야지. 자, 힙합 모자. 이거 없으면 파티 안 껴줍니다. 아, 재수없는 놈. 자, 파티퀘스트 필수템, 힙합 모자. 자, 손님들. 자, 유행입니다, 유행. 대세. 대세 따라가셔야죠. 캐시템인데, 이거. 아, 유행 설마 떨어졌나? 아직 모자 두 개, 야, 여, 여섯 개나 남았는데? 모자 여섯 개나 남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유행 지나, 벌써 지났어? 하루 만에 유행 지났어, 이거? 너무 많이 껴가지고 유행 지났나? 안 돼. 안 돼, 우리 이거 메인 상품이란 말이야. 메인 상품이란 말이야! 큰일 났다. 아니, 냅두면, 냅두면 팔려. 가격은 똑같아요. 가격 그대로 해놨어, 이거. 오십 골드. 오, 손님 많아졌어, 손님 많아졌어. 이렇게 많이 하는데 물약 두 개밖에 안 팔렸네. 장사 남은 시간 왼쪽 아래에 시간이 있어요. 어? 뭐 사갔지, 이 사람? 어? 손님한테 마법사 모자가 적당하실 것 같은데, 이거. 어휴. 진짜 모자가 안 되네, 이거. 아예 밤 시간이라 그런가? 낮에는 좀 잘 팔릴 수도 있어. 손님, 요즘 유행하시는 게 뭔지 아십니까? 대세가 뭔지는 아십니까? 쇼미더머니 봤습니까? 언프리티 랩스타는요. 그때 필요한 게 바로 이 모자. 아유, 일편단심이여라. 정말 살 것만 사고 가네.
아, 저희 이거, 어이, 손님! 그래요, 손님. 손님은 유행, 어? 페, 페피 아닙니까, 페피? 요즘 글쎄 유행이, 어? 이 힙합 노래인데, 거기 나오는 사람들이 다 이거 모자 이거 끼잖아요.
Oh, what a wonderful day.
음. 이런 구시대 사람인가? 어, 방패 보러 오셨어요? 아, 장갑, 장갑 좋지? 장갑 좋아. 네, 좀 뭔가 주문을 또 하나 해야겠구만. 다음에 이 시간 끝나면은 테이블을 좀 놓고, 그 다음에 무기도 좀 사놓읍시다. 무기랑 방패랑, 아니야, 방패 안, 안 팔려. 그리고 아까 로브를 하나 필요한 사람이 있던 로브, 로브 하나 사보자.
Care much.
아니야, 근데 로브를 또 하려면은 그 테이블이 필요할 것 같은데.
Shopping, shopping, oh.
오, 모자 샀다, 모자. 오유, 잘 어울리십니다. 예, 책.
Good day.
물약, 파란 포션, 빨간 포션. 이거는,
You seem like a good
이거 일단 팔던 거 오십 골드 마저 팔고, 이거 있는 것만 일단 팔고. 어, 방패 사가셨어. 방패 사가셨어. Good good. 아, 망치, 망치. 수리, 수리. 오, 내구도 많이 달았어. 뭐하고 가길래 내구도가 나는 거야, 이거. 자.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 들었어요. 잘못 들었어요. 자, 머리숱이 많이 없으신 분에게 이 모자가 정말 꿀이죠. 자, 머리숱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 모, 어휴, 어울리십니다, 손님. 머리는 빡빡인데, 뭐 군대 갈 것 같이 생겨가지고. 어휴, 손님! 제격이십니다. 손님이 이 모자 끼시면은 간지 작살, 중년, 어? 중년 남자의 그, 남성미.
I shouldn't have said.
야, 이씨. 야, 이거 어떻게 주워? 이거 못 줬냐? 내 모자! 아, 내 모자 날라갔어! 아, 내 모자 날라갔네.
Good day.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문해야겠다. 이 dragon helm도 하나 사주고, wizard robe 하나 사죠? 사가지고 이 테이블 사서 하자. 테이블 사서 하자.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 <clears throat> 오늘 장사하는 날 삼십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청소 싹싹 해주시고. 아, 진짜 장사가 쉬운 게 아니네. 이게 혼자 장사하려니까 쉬운 게 아니야, 이거.
어, 나 스, 스탯 찍을까? 오, 이십이야. 오 포인트만 더 있으면은 이거 찍는다. 마법사, 마법사, 마법사. 뭐야, 왜 왔어? 뭐야? 왜 뛰어, 왜 뛰어? 뭔데? 신났구만. 아주 신났어, 그냥. 에헤, 에헤, 이 모자 갖고 싶다. 이 모자 갖고 싶다. 아, 돈이 없네, 근데. 근데 모자가 갖고 싶다. 안 준다. 자, 테이블 좀 하나 설치합시다. 이게 아머, 어, 그래, 이게, 이게 옷, 옷, 강, 옷 걸치고 하는 건가 봐요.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 이렇게 놓고. 삼백오십 골드야? 무기, 무기. 우선 무기부터 하자, 그러면. 랑. 이건 뭐야? 쉘프? 아니야, 이건 내, 이건 사지 말자. 오! 오자마자 모자 사셨어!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모자 사실 줄은 몰랐는데, 괜히 죽일 뻔했네, 이거. 쫓아낼 뻔했어, 괜히. 아! 이거 뭐야? 여기 올리는 거 아니, 어, 여기 올리는 건가? 자, 자. 단검이 백 골드. 아, 단검은 아니구나. 네, 물약. 물약 두 개씩 올려주고요. 다음에 이 dragon, dragon helm. 요거, 요거는 백십 골드. 가격이 올랐습니다. 로브. 로브는 어디다 올릴 데가 없네. <clears throat> 로브 어디다 올릴 데가 없어. 와, 이거 비싼 거 입고 계신 거야, 이거 지금, 손님? 자, 이 검 하나, 검 한 자루 있습니다. 이거 sword plane. 이거면은 슬라임 다 때려잡는다, 이거. 어, 손님! 어서오세요. 손님, 제가 여기서 오늘 들어온 신상 좀 한번 보여드릴까? 이거 보여드릴까? 자, 여기 보시면은, 저기 이거, 어, 레벨 만렙 찍으셔야죠. 저기 검 있죠, 검. 검 들고 싸우시면은 정말 사냥 빨리 하시겠다.
You filthy peasant.
이 가게로는 못 나가더라고요. 이게 우리 집 가게라 가게 밖으로 못 나가더라고요. <clears throat> 호객, 호객행위. 자, 손님 두 명 오셨습니다. 자, 검, 검!
I'm
아유, 방패 검?
shopping, shopping, oh, shopping.
빨간 포션. 야, 우리 신상 들어왔는데, 신상. 여거랑 이거 둘 신상 들어왔는데. 그러게요. 근데 이 뒷문은 뭐지, 이거? 이거 나가, 부실 수 있는 건가, 이거? 어, 뭐야? 어? 어? 버그인가? 잠깐만, 여기 밖, 가게 밖으로 못 나가나, 여기? 안 나가지네요. 오, 드래곤 엘름 샀어요, 이거. 와, 무슨, 모자, 진짜 모자 장사가, 아이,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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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ou shouldn't have done.
아. 아, mistake, mistake. Oh my god. 아, 이 물약 하나 그냥 주는 거였는데, 아. 손님 세 명 쫓았네, 세 명 쫓았어. 그냥 물약 기부했어야 되는데, 이거.
I'm so
아유, 방패. 안녕히 가세요. 남자다, 남자야. 오! 와, 진짜 멋있다, 이거. 오, 손님. 레벨업 열심히 하십시오. 가격이 조금 올랐습니다. 자, 로브가 삼백 골드. 로브가 단돈 삼백 골드.
What's a wonderful day.
저희 집 로브는 실크로 만들었어요, 실크.
Shopping, oh, shopping.
아, 이 골드에 올렸네. 저희 집 로브는 말이에요. 실크로 만들어서 아주 소재가 좋습니다.
Okay.
자, 로브 구경하러 오세요. 오, 로브 사러 오셨네.
Oh.
아유, 검, 검. 야, 검 잘 팔려. 백오, 왜 이렇게 잘 팔려, 검? 주문해, 주문해. 이 검이 대세구만. 검 세 개랑 이 드래곤 엘름. 이 힙합 모자는 갔어, 이제.
Good day. I'm so well.
힙합 모자가 가고, 이제 다시, 검 더 비싸도 될 것 같다고? 백, 백이십 얼마에 팔았는데. 오케이. 좀 더 비싸게 팔아야겠구만.
Oh, Filthy peasant. I'm so.
오! 로브 삼백구십! 야, 대박. 야, 로브 사, 로브 사. 이게 마법사, 이게 견습 마법사들 많네. 이것도 사, 이것도 사. 기분이다, 이거 사라, 사. 아, 세금 백십칠. 자, 백오십 골드에 올려보겠습니다. 검 두 자루. 아이, 모자. 탁월한 선택이십니다요. 안녕히 가세요. 나가세요. 손님, 어유, 우리 가게가 이게 소문이 많이 퍼졌나봐, 이거. 자, 이거 또 백이십 골드. 물약은 삼 골드. 아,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벌써? 탁자 늘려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검만 팔리면은. 어이, 모자 사러 오셨구나, 이분. 어휴, 잘 어울리십니다. 이것도 사세요. 검, 검, 검.
You seem like a good person.
어휴, 다들 물약밖에 안 사시네. 오! 자, 로브는 삼백.
It's a wonderful day.
로브 삼백.
Have a good day.
아, 감사합니다. Have a good day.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이거 외국이야, 여기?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나도 모르게 칼 들었어. 야, 뭐야, 이 아이템 좀 야한데? 나만 야하게 보이나? 아, 뭐야. 아, 이거 물약, 역시 물약을 좀 사야 되나? 자, 모자 사러 오셨다, 이건. 딱 봐도 모자. 크, 좋아, 좋아. 돈 많이 벌린다. 야, 이거 two-hand sword 사. 이거 two-hand sword 하나 사고, 모자 사고, 로브 사고, 검 한, 검 두 개 사주고, 주문. 주문 완료.
You seem like a good
주문 완료. 자, 기다리세요, 손님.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You seem.
와우! 와우! 어, 오늘 가게 장사 너무 마음에 들어.